굉장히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리는 코인입니다. 어베일 코인 지금 아무래도 이제 고점에서 진입하셨던 분들 아무래도 좀 많이 어려우셔가지고 이렇게 많은 연락을 주셨었는데, 아무래도 이렇게 드라마틱한 반등이 사실 없었던 관계로 인해서 굉장히 발을 동동 구르셨던 분들 상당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일단 이 어베일 코인 같은 경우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난히 일단 차트 분석만으로 좀 이렇게 어떻게 움직일지 향후 일정을 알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코인 중 하나였고요. 굉장히 민감하게 시세가 이렇게 글로벌 세력에 의해 분출되는 경향을 또 보였었던 코인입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어떻습니까? 일단은 볼륨이 다 지금 좀 다른 때하고 여느 때하고 다르게 치솟고 있는데, 일단은 이 볼륨 자체만 봤을 때는 2월 말하고 좀 비슷한 양상을 조금 보이면서 조금 더 드라마틱한 반등이 이제 연출되려고 지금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베일 코인, 자, 지금 이렇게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준비한 움직임이 포착이 될 때, 자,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조금 신속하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저희가 이렇게 분석해서 만든 이렇게 VIP 레포트에는 특히 이제 마지막 챕터에는 이렇게 세력들이 언제 이렇게 말 그대로 상승의 모멘텀을 준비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이 시점 그리고 가격대는 소수점까지 해가지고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상담 비용은 무료고요. 저 조수현 010-2690-5552로 문자 1 보내주시면요. 자, 이렇게 어렵게 뭐 구한 정보라고 할지라도 무료로 공유합니다. 2년 가까이 저를 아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절대 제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니라는 거. 어쨌든 간에 상담 비용 무료니까요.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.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